그녀의 웃는 모습은 활짝 핀 목련꽃 같아.
응?
푸근한 고향 친구 선미 역의 김고은 씨.
다른 작품과
이번 영화를 위해서 변화를 준 게 있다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 영화 찍으면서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정도.
팔 킬로그램요?
근데 지금은 다이어트.
지금 다 빼버렸어.
팔 킬로그램가 이게 갑자기 급작스럽게
되던데요?
많이 먹더라. 네, 많이 먹더라고요.
저를 딱 보더니 어, 고은아! 이랬더니 아, 네 감독님. 너 봤어? 나 오다가 널 봤어. 저, 저요? 저 여기 있었는데.
여기 떠 있어요, 뭐가 이렇게. 둥근 달이 떴습니다.
뭐 이런 보름달이었다는 거죠? 상처는 안 받으세요, 그런 말?
전혀, 네, 안 받았어요. 아. 왜냐면 보름달이 너무 예뻤거든요.
멘탈 가지.
근데 외모의 변화가 생긴 건 정민 씨도 마찬가지라는데요.
제 마음속에 항상 아, 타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아, 이때다 하고 이제 타투도 한번 해보고.
네. 아니, 실제 타투를?
네, 네, 네. 귀도 한번 뚫어보고.
아. 어머니가 굉장히 반대가 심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네가 만약에 타투를 할 시에 너의 살을 찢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장문의 문자가 왔어요.
오.
좀 뭐라 어떤 내용의?
이번 영화가 끝나면 타투를 메꾸라고.
아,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린가 답장을 안 했죠.
아직까지?
네, 슬쩍 넘어갔어요. 부모님께서 주신 몸에
아, 자꾸 영상 편지 써.
제가 버릇없게 낙서를 했습니다. 역할을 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 죄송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
대신 사과합니다.
아, 다 제 잘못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촬영장 분위기를 이끈 이준익 감독. 그에겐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을 하나 되게 하는 마성의 한마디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컷! 어, 좋은데? 컷! 오케이 받고 한 번만 더 가자. 컷! 오케이! 나랑 이제 작업을 많이 한 배우들은 안 돼요. 나는 잘 모르겠는데 컷 오케이도 이렇게 옥타브가 여러 개가 있대. 컷 오케이! 이게 컷 오케이, 컷 오케이.
근데 제일 좋은 건 헤드폰을 집어 던지면서 컷 오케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 사이다.
한 번만 저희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어, 몇 단계로 해줄까?
컷 아.
오케이!
붉은 빛의 고향을 떠나보낸 붉은 조명 아래 시간 해가 지는 동네 바람 부는 곳내 아버지가 사는 빛과 어둠의 경계 고향을 갈아내서 보여줄 건 노을밖에 없네 비워둔 그 다음 행을.
특별할 것 없는 고향에서 만난 청춘들의 이야기, 변산.
보시면 아주 큰 힐링과 위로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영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변산
화이팅!
역시 랩이 인상적이어서요.
서재원 씨도 은근 다재다능해요.
아.
아, 출신 아닙니까?
아닙니다. Drop the interview 뭐 이런 거 하시던데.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예. 아니, 뭐 춤도 잘 추고 영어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 하는 게 많아요, 이 친구가.
아, 그러면 짧게 그냥 한밤 홍보라도.
네네.
네. 어.
예, 예. 본격 연예 한밤 여덟 시 오십오 분에 한다. 본방사수 해주세요.
네.